네가 이제 오늘은 안녕하세요 해라.
안녕하세요 여러분.
안녕하세요.
저희 오늘은 오늘 뭐 하죠? 오징어 뭐 한다고요?
오징어 수제 어묵.
오징어 수제 어묵. 저희 오늘 오징어 수제 어묵 반죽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요리까지 진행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이제 저희가 할 거예요?
할 거야, 할 거야. 튀길 거야. 이게 가장 중요한 게 <laughs> 집에서 어묵을 만들어 먹는데 맛있냐 맛없느냐 그거니까.
아니 저는 이제 반죽만 해가지고 보여드리는 줄 알고.
아니, 반죽은 기본적인 거고. 그래도 맛있는지 뭐. 근데 진짜로 저는 집에서 해 먹어봤는데 판매하고 있는 어묵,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일본말로 덴뿌라 이런 거하고 많이 틀립니다. 그러니까 그거는 인위적인 맛이라고 하고, 이거는 오징어 향이 살짝 나지만 그렇다고 어묵처럼 뭐 이렇게 어묵의 오뎅의 맛이 향이 확 나진 않아. 그러니까 그걸 한번 맛을 서로 간에 좀 보고 우리 또 에버홈 구매하신 분들한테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하면서 그 맛까지 전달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튀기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재밌겠네요.
예. 재밌어. <laughs> 한번 이제 한번 해볼게요. 자, 네가 한번 해봐. 넌 많이 배웠으니까.
이거 근데 여러분 이거 아시죠? 근데 이거는 <laughs> 이거는 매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앞에서 이제 순차적으로 저희가 영상을 찍으면서 설명을 드렸지만 이번 영상을 처음으로 저희 영상을 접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이거는 매번 설명을 하고 넘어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이거 모자 아니냐? <laughs>
이거는 이렇게 포장돼 있지만 이렇게 쓰는 겁니다. 이거 여기다가 하면 다 갈려요. 여기다가 넣고 쓰시는 게 아니라 자, 이렇게 밑에 미끄럼 방지용으로 사용하시는 거고요. 저희 우선 재료를 계량부터 한번 해볼게요.
수분은 여기다가 물을 넣지 않을 거고요. 야채하고 오징어에서 나오는 수분 갖고만 반죽을 할 거기 때문에 좀 계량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
자연적인 수분으로.
그렇죠. 그래서 먼저 우리가 넣어야 되는 거는 올려놓고 튀김가루를 좀 넣어야 되는데 저희가 <laughs> 튀김가루가 없어요. 그래서 부침가루로 <laughs> 내가 보니까 뭐 대충 뭐 튀김가루나 부침가루나
너무 비슷합니다.
하얘니까 뭐 될 것 같고요.
네.
튀김가루 저희가 한번 연습을 해봤을 때 110g을 넣으라고 해요. 110g.
110.
110g. 이만큼 하나. 그냥 이렇게 큰 수 이렇게 가득 싣고 이렇게 하니까 35g 나오네요. 두 개 오니까 79, 80.
한 80.
요 정도? 그럼 90, 100이네요. 100.
근데 집에서 이렇게 할 수 있나?
됐어, 됐어, 됐어. 집에서는 근데 요새 좀 요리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은 집에 저울 하나씩은 다 있으시더라고요. 요거 전자저울 같은 경우 요런 거 한 10,000원 정도 언더나 요 정도면은 괜찮은 것도 많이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. 요리 이제 요 정도까지 어묵 집에서 만든다 하시는 분들은 대충 요리에 대해서 취미가 있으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요런 게 하나 있으실 거예요. 요 정도요. 밑에 살짝 약간 두께감 이렇게 깔리는 정도.
이 정도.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고요.
네.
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재료가 오징어. 네, 오늘의 오징어.
네. 아, 이거군요.
요것도 우리 현승이가 얘기하는 브랜드 없는 걸로 사온 거.
<laughs> 이거 브랜드가 없어요.
<laughs> 요렇게, 요러네요. 요러네.
요즘엔 다 이렇게 손질이 다 돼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
요게 한 100g 나와요. 100g. 요거를 잘라서 넣으면 다지기가 필요 없죠.
네.
그냥 차라리 손으로 잘라갖고 반죽하죠. 편하려고 다지기 쓰는 건데. 그래서 통으로 넣겠습니다. 통으로.
그렇게 저희는 고객님들을 수고롭게 만들지 않습니다.
짠. <laughs> 그 다음에 여기에 야채가 들어가는데 야채가 당근.
네.
당근 넣으면 좀 빨갛고 이쁘니까 40g. 네. 도마를 꺼내야 되잖아요. 도마 하려고 그러면 다지기 안 쓰죠. <laughs> 그래서 그냥 넣겠습니다. 이게 여기다 한번 넣고 40g인데 뭐 대충 보니까 한 이 정도 되지 않을까? 이 정도?
네.
이 정도? 이 정도? 한번 넣을게요. 그냥 이렇게 통. 그 도마에다 넣고서 깍두썰기 하라 그러는데 그건 권장사항이고요. 요 정도는 그냥 뭐 저희 에버홈 글라스텐이잖아요. 요 정도는 다 해가지고 뚝!
다 자부심 있습니다.
네. 이렇게 해서 하나 넣고요. 그 다음에 양파 50g. 양파 50g이면은 한 반 되지 않을까요? 반? 51g이거든요. 뭐 안 되나 되나 한번 넣어볼게요. 뭐 아니면 말고. <laughs> 이렇게 한번 넣어보고요. 이렇게 한번 넣어보고. 그 다음에는 저희 레시피상에는 뭐 파 같은 걸 넣으라 그랬는데 저는 파보다는 한번 이거 마늘 한번 넣어보려고요. 마늘 왜 넣는지 알아?
오징어 잡내 저으려고.
아, 몰라. <laughs> 근데 나는 그거 있잖아.
아, 마늘향 좋아. 하시나요?
그 햄에서도 무슨 의성 마늘 넣은 햄, 뭐 땡땡 햄, 어?
아, 예, 예, 예. 예.
그런 거 의성 마늘 햄 뭐 이런 식으로 나오듯이 이거는 그냥 넣는 거지.
근데 그건 숙성이잖아요.
그냥 넣는 거야. 이거 하나 더 있네요. 하나 더 넣게 3개 정도 넣어보고요. 내가 볼 때는 조금 좀 질 것 같아요. 근데 지면 뭐 진대로 맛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
뭐 이렇게 아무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다가 이렇게 딱, 예, 들어갔네요.
맞으면 돼. 응. 그럼 우리 반죽하듯이.
예, 반죽하듯이 모든 반죽은 2단으로 컷 몇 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쭉 돌려주시면 됩니다.
응.
아, 벌써 이 브랜드 없는 오징어가
잠깐, 잠깐 한 번만 더 하고 여기서 한번 이거 어떻게 되는지 요렇게 5번 정도 쳤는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려요.
네, 지금 이런 식으로 다
이렇게 돼요. 여기다가 사실은 물 많이 넣으면 식감 느끼는 오징어 전 되는 거예요.
조각이 났어요.
그냥 식감 느끼는.
네, 그거는 이제 기름에다가 해서 튀기지 마시고 저 후라이팬에다가 전으로 <laughs> 드셔야 되고,
예. 맞지, 맞지, 맞지. 그리고
그리고 또 2단으로
그 다음에
뭐 한 세 번만 더 이렇게 해주고 쭉 돌려줄게요.
쭉. 벌써 뭉치기 시작하죠. 뭉치기 시작하죠. 근데 이거를 갖다 이때 계속 누르고 있으면 진 상태에서 누르다 보니까 옷에 무리가 많이 가요. 그래서 이렇게 뭉쳐진다라고 이렇게, 이거는 수제비 반죽하고 좀 틀리잖아요. 좀 더 물기가 있으면 아시잖아요. 그 기름에 통통통 띄어가지고 해야 되니까. 그럴 땐 이미 다 된 거예요, 이거. 이 상태만 하시고 끝을 내셔야 된다는 거예요. 너무 오래 돌리시면은 기계가 망가져요. 예. 자, 이거 보세요. 이거 벌써 끝난 거예요. 우리 시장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파시는 분들, 그리고 요새 백화점 같은 데서도 행사하러 많이 오시더라고, 이거. 오징어 어묵, 그냥 생선 어묵들 바로 튀겨가지고, 오뎅 빵 하나 만들어주면 3,000원에서 5,000원 팔고.
음,
그거? 아, 향 다 들어가 있잖아요. 근데 우리 뭐 그거보다 맛은 없어요. 근데 맛은 없지만 집에서 해준다는 것 자체가 있는 거죠. 지금 보세요, 이거. 이거 보시면은, 이거 보세요.
음.
얘가 얼마나 차지했으면은 이렇게. 지금 이게 여기 파란 게 좀 안 들어가서 그렇지 파란 것만 있으면은 기가 막히죠. 오늘 파를 못 샀거든요. <laughs> 너무 많더라고 한다니. 이렇게 갖고 왔는데 요거를 기름에다 똑똑똑 띄어서 바로 튀겨주시면 끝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반죽이 된다는 거 알려드렸고요. 왜 스텐에다 하시는 건 아시죠? 현성, 왜 스텐에다 이런 어묵이나 반죽을 해야 되지?
이거는 이제 잘 닦으려고. 쉽게 닦으려고.
그치, 설거지.
네.
설거지 할 때 가벼우니까. 얘 하나면은 뭐 어제 잘라놓고 저희 도마 안 썼잖아요. 칼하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있던 믹싱 볼, 그 다음에 얘만 청소하면 끝이에요. 네. 요리기, 다지기가 요리기로 변신하니까 이게 편해지는 거죠. 자, 튀기는 모습 같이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시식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좀 이따 뵐게요. 아, 이제 기름이 어느 정도 끓고 있는 것 같아서요. 아까 반죽했던 거를 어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주걱 같은 걸로 띄우신 다음에 이렇게 그냥.
Everyday 에버홈.